안녕하십니까, 지바 코코넛 캠핑카 영업이사 정국입니다. 저희 하이벙커 이번에 출고하는 고객님이 계셔서요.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 못 드렸던 디 파이브 에바스패커 바닥 난방이 들어가는데 그걸 미처 저희가 영상에는 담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이번에 누락된 것들이랑 조금 더 최신 변경된 거에 대해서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보시면 저희가 이제 디 파이브 바닥 난방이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럼 이쪽 벙커 쪽, 이제 이 고객님께서는 벙커에 온열기를 추가하셨어요. 바닥이 기본적으로는 바닥 난방이 되는데 저걸 또 추가를 하셨습니다. 저거 이제 간절기 같은 때 난방을 하기에는 좀 더운데 그냥 자자니 좀 추울 때 이런 때 하시면 좋고요. 여기 보시면 온도 조절기가 이렇게 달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집에 있는 보일러 쓰듯이 온도를 올리면 이 설정 온도만큼 따뜻해지고요. 온도를 내리면 또 이 온도에 맞춰서 온수 보일러가 들었다 멈췄다를 하고요. 요 컨트롤러가 두 개가 있습니다. 벙커 쪽에 하나가 있고요. 그리고 보시면 이제 이 바닥, 바닥하고 욕실, 욕실 쪽을 컨트롤 해주는 건 이 냉장고 옆에 티비 쪽, 티비 밑에 보시면 컨트롤러가 있고요. 이것도 똑같이 온도를 올려주고 내려주면 되고요. 이제 이게 온수 보일러를 켜는, 켜는 전원장치고요. 이걸 켠 상태에서 온도를 올리고 내리시면 되고요. 여기 보면 지금 무한대 표시가 있습니다. 이건 시간 설정을 따로 안 해두는 거고요. 왼쪽으로 돌리면 이제 시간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요 표시가 있어야 보일러가 작동을 하는 거고요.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바닥 난방은 기본으로 되고요. 온풍 기능까지 있어요. 그래서 그 에바스패커 저 바닥 온수 난방을 켜신 상태에서 히터, 히터를 켜주시면 이쪽으로 이제 따뜻한 바람이 같이 나오는 겁니다. 나는 따뜻한 바람은 건조해서 싫고 바닥만 따뜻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건 끄시면 되고요. 안 쓰실 때는 막아 놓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또 변경된 게 경첩. 경첩이 예전 영상에 보면 여기 이렇게 쇼바가 달려 있었거든요, 이쪽에. 근데 지금은 이제 경첩에서 바로 열고 닫고를 하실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. 경첩 부분이 심플해져서 짐 실 때 걸리거나 하는 게 없고요. 닫으면 자동으로 닫히고. 그리고 고객분들이 말씀하셔서 저희가 반영한 건데요. 샤워실 바닥에 배수구를 양쪽으로 두 군데, 왼쪽, 오른쪽 대각선으로 해서 두 군데를 적용을 해놨습니다. 또 고객분들께서 차 주차하셨을 때 앞쪽이 기울 수도 있고 뒤쪽이 기울 수도 있다 하셔서 반영을 한 거고요. 이 수전은 이제 이 고객님께서는 옵션으로 고급형 세면대를 수전 옵션으로 넣으신 거고요. 바닥에 배출구가 두 군데, 이런 느낌입니다.
이상으로 간략하게 코코 하이벙커 개선된 부분과 바닥 난방 작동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소개를 드렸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밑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